소노벨 양평 리조트. 아주 view가 멋지네요. 음, 정원도 잘 돼 있고. 나비야, 아, 예뻐라. 여기다 불 피우고 멍 때리는 불멍존 바베큐장. 너무 평화롭고 좋다. 흑유제라는 카페예요. 음. 무슨 갤러리 느낌이 나요? 카페가. 뭐야? <laughs> 큰 사이, 작은 사이. 와! 손주. 아이고.
올려요 이거? 커피는 나중에 올려주시면 되세요.
그거는 소주 생맥주 다 있더라고. 편하신 걸로.
좀 이따가.
거기는 캠핑장을 빌려주는 그거라. 그 돈 받고.
저기가 비싼데.
네.
한 번만 채워주시겠어요? 그 번호표 이쪽에 있는 큐알코드 찍어주시면 기본 안내사항 적혀 있고요. 유도로 한 번만 더 설명 도와드릴게요. 가운데 있는 불이 확 올라왔다 가라앉아서 안쪽에 숯처럼 탈 때부터 음식 올려주세요.
하나씩 옮기면 돼요, 하나씩. 그때부터.
고기, 파인애플, 소시지,
이게 한꺼번에 몰려서 그렇고.
샐러드, 고구마, 마시멜로, 바베큐,
어, 전혀 안 맵잖아.
불멍. 정원이 특히 아름답다는 양평 소노벨리조트. 저녁을 먹고 이렇게 산책하며 구경하고 있어요.